Get ready to enjoy K-Jukebox, where I, Jinju, the leader of What's Up, introduce top talented Korean musicians. You can learn more about their music career as well as their songs and their performances. Get ready to enjoy K-Jukebox Toronto. Today, you are going to meet a singer who makes the ladies feel weak at the knees with his salty voice. He's back with a new song. Let me introduce 정엽! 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먼저 Showbiz Korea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 말씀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Showbiz Korea 시청자 여러분. 네, 가수 정엽인데요. 삼 집 마이 발렌타인으로 요새 활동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Musician Jung Yup is loved for his sensual and warm voice and lyrical music. He's back with a new album. He excels in music composition and tries out new musical genres. His new album is all the more perfect, and we will now find out what kind of story he wants to tell everyone through his new album. Meet Jung Yup on K-Jukebox right now.
<laughs>
오래오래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번에 그 삼 집 정규 앨범 메리고라운드가 나왔어요.
네.
더블 타이틀곡이라고 들었는데 <laughs>
얄팍하게 <laughs> 왠지 한 곡으로 타이틀하면은 네, 다른 곡도 한번 좀 들어주십사 해서 네, 더블 타이틀이라는 어떤 이름하에 냈네요.
아쉬우니까. 네. 네.
네.
네, 그 더블 타이틀곡이 어떤 곡인지 조금 알려주세요.
어, 더블 타이틀곡 일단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My Valentine은 어, 그 중에 한 곡이고요. 그리고 또 아일랜드라는 곡도 네.
네. 네. 제가 이렇게 직접 선배님께 받았습니다, 앨범을. <laughs> 네, 무려 열 곡이나 들어있는데 직접 전부 다 작사, 작곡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늘 계속 그래오긴 했는데요.
네.
이번에는 조금 더 시간을 더 많이 투자를 한 것 같아요.
네.
네, 그것 때문에 사실 라디오를 그만뒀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앨범에 완전 올인하고 싶은 그런 생각에 초반에는 좀 여유 있게 작업했고요.
네.
나중에는 이제 어떤 릴리즈해야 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뭐 힘든 것도 있었지만 그래도 조금 여유 있게 조금 넓게 두고 작업했던 것 같아요.
상상 연애까지 하셨다고 <laughs> 네, 들었는데.
<laughs> 막상 그 기사로 상상연애라고 나갔는데, 어, 그러니까 결국엔 그거죠.
네.
제가 지금까지 했던 그 뭐 사랑했던 어떤 순간들 아니면 초반의 어떤 그런 감정들을 어, 경험했던 것들을 이렇게 끌어와가지고 음, 그때 기억을 되살리기도 하고, 지금은 이제 혼자 있으니까 누군가를 만난다면은 약간 이런 감정이지 않을까라는 걸 생각하면서 네, 쓴 곡이죠.
네. 음.
네.
컴백하신다고 하셨을 때 당연히 아, 이번에도 Nothing Better 뒤를 잇는 발라드로 나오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네. <laughs> 음, 대부분 다 그렇게 생각하셨을 거예요.
네, 근데 되게 굉장히 사랑스럽고 약간 좀 감미로운
음.
그런 노래로 컴백을 하셨더라고요.
네.
되게 달달한 노래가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 저도 좀 뭔가 주위에서 그래요. 너무 이렇게 depress되고 그런 거 하지 말아라.
네.
<laughs> 오히려.
밝은 노래 하셔도 되게 어울릴 것 같아요.
그냥 그래서 아, 이제 그래야 되나 뭐 이런 <laughs> 생각도 하는데 저는 원래 밝은 사람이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노래처럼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어떤 뭔가 우울한 막 감성의 어떤 그런 게 휩싸이고 별로 그런 적이 별로 없어요, 사실은.
네.
근데 이제 물론 저도 그런 걸 가지고 있지만 대부분의 제 성격은 밝고 유쾌하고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그래서 그게 더 잘 어울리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네. 네.
네.
그러면 이번 더블 타이틀곡 중에 마음에, 더 마음에 드시는 걸로 네, 한 소절 짧게 부탁드릴게요.
네.
어떤 걸로?
네. 어, 그러면 아무래도 My Valentine을 제가 더 많이 불렀으니까요.
네.
오늘은 이 Showbiz Korea에서 특별히 아일랜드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거든요.
네.
어, 굉장히 서정적인 그런 곡이니까요. 음, <laughs> 갑자기 노래를 그러니까.
아, 지금, 지금 부르시는 거예요?
있잖아, 너 혹시 내가 없어서 힘들지는 않니? 있잖아, 있잖아, 너도 걷다가 내가 생각나니? 어쩌다 어쩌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Jung Yup's third album is all the more special because of the hidden helpers. Now out of the group Brown Eyed Soul and actor Lee Jong-suk, whom he got to know through the drama I Hear Your Voice, participate in this album. These people add life to Jung Yup's new journey.
아니, 근데 이 앨범 자켓도 직접 도움을 받으셨다고 들었어요.
음, 네네.
무려 나얼 씨한테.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사실은 제가 씨디를 뭐 많이 내진 않았지만 내진을 낼 때마다 제가 항상 디자인에 같이 참여하고, 그러니까 어떤 전체적인 이미지를 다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는, 이번에만큼은 그냥 음악에만 오로지 신경 썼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멤버이기도 하니까 워낙에 스타일을 잘 알다 보니까 나얼 씨한테 부탁을 해서 뭐 재밌는 작업을 또 하게 됐죠.
네.
네.
네, 안 그래도 제가 지금 되게 뭔가 뜨거운 시선이 뒤에서 자꾸 느껴지거든요. 저기 뒤에 나얼 선배님이 마치 서 계신 것처럼.
와, 이거 의도하지 않은 건데 여기 진짜 있네요. 저희가 여기가 처박아 놓는 곳이거든요. <laughs>
이번에 뮤직비디오에는 요즘 정말 핫한 배우분께서 또 출연을 해주셨잖아요.
네. 네.
이종석 씨가 뮤직비디오에 나오셨더라고요.
네.
근데 직접 가서 이렇게 만났는데 잘 못 알아뵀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아, 그냥 좀 우스갯소리로 이종석 씨가 워낙에 비율이 좋으시잖아요.
네. 인형 같으시잖아요.
네. 거기다가 이제 얼굴이 너무 작으니까 너무 작아서 굉장히 가까이서 봐서야 이종석 씨인지 알았다 뭐 이렇게
음. 아, 멀리서 봤을 땐 차마 그 얼굴이 잘 보이지 않았어. <laughs>
우스갯소리를 좀 한 건데요. 그만큼 되게 진짜 저도 뭐 같은 남자지만 어 진짜 참, 네, 잘나셨다 뭐 이런, 네.
네. 아, 잘.
<laughs> 잘생기셨다 어떤 이런 느낌이었고요.
네.
어쨌든 이종, 이종석 씨에게는 굉장히 감사드리죠.
아,
저도 제가 이제 너목들 오에스티를 썼을 때 그 웨이지아 언니가 참 드라마에 힘입어서 잘 됐는데, 네, 좀 되게 가볍고 뭔가 말랑말랑한 그런 곡을 썼는데 왜 저는 그렇게 사람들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실 줄 전혀 몰랐어요.
네. 인기가 아주 많았죠. 네.
그러니까 드라마는 당연히 인기가 있으니까.
네.
그런데 뭐 물론 드라마 때문에 노래가 인기 사랑을 받은 거지만, 그래서 아 어떤 저는 대중 아티스트니까 대중의 어떤 그런 뭐 교감의 포인트라던가 사실 그런 걸 가장 그 귀를 기울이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아 사람들이 약간 이런 류의 또 어떤 걸 또 좋아하는구나 하는 걸 또 알게 된 그런 곡이어서 어떻게 보면 왠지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의 제 노래에 또 뮤직비디오에 출연해 주셨으니까 왠지 저는 더 좋은 기운을 받았던 것 같고, 네, 감사드립니다, 종석 씨.
네. 네. 네.
네.
Jung Yup is active as a solo artist, but he's also the leader and member of the group Brown Eyed Soul. After the release of their debut song, Have We Really Loved, Jung Yup released many hits as a member of Brown Eyed Soul for over ten years. He also built up his musicality.
무려 브라운 아이드 소울은 지금 거의 십 년? 십일 년 이렇게 되고 있는데 그룹으로 할 때랑 또 솔로로 활동하실 때랑은 되게 다르잖아요.
네.
음악 작업할 때도 물론 그러실 것 같은데.
아, 너무, 너무. 아무래도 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 혼자가 아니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당연한 어떤 배려가 있어야 되고, 양보가 있어야 되고, 제가 하고 싶지만 분명히 그거는, 어, 그 다른 멤버에게 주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어, 아무래도 신경이 뭐 인원수만큼 더 쓰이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번에 제가 혼자 하면서 또 오랜만에 느낀 기분은, 아, 그냥 마음 하나는 정말 편했던 것 같아요.
음, 아우, 개의치 않고, 네.
그러니까 오로지 그냥, 네, 제가 하고 싶은 것만 그냥 다 하면 되니까 작업이 아무리 힘들어도 정신적으로는 제일 편했던 것 같아요.
네. 아, 되게 불편하셨었나?
네. <laughs> 그런 건 아닌데 아무래도 이렇게 제가 또 리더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그 동생들 멤버들을 이렇게 또 챙기고 제가 또 밀고 뭔가 이래야 되는 여러 가지 어떤 것들이 신경 쓸 것들이 아무래도 많죠.
네. 그죠. 네. 뭔가 저, 저도 리더를 맡고 있거든요.
아, 반갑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많아요.
네.
고통이 많아요. <laughs>
<laughs>
되게 아마 저를 포함한 많은 팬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실 거예요.
네.
브아솔의 앨범 계획도 조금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아, 사실 지금 이제 브라운 아이드 소울 앨범을 계속 준비하고 있고요.
네.
벌써 스타트한 지가 이제 좀 됐죠.
네.
네, 그래서 저희들도 좋은 음악으로 오래 넘기지 않고 낼 거고요. 어, 연말에 그래서 그 앨범을 내면서 공연도 가질 예정이 있습니다.
네.
기대해 주시죠.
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그때까지 저는 선배님의 앨범을 계속 계속 들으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매일 들으셔야 돼요.
<laughs> 네네.
네. 홍보도 많이 하시고.
아침에 일어나서 마이 발렌타인을 듣고 자기 전에 아일랜드를 듣고 그렇게 하루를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말씀이라도.
네.
He has a lot of expertise in the industry, but always treats music with sincerity. To commemorate the release of his new album, Jung Yup held a special performance and presented an unforgettable time to his fans. No one can stop his passion for music.
혹시 음악방송 활동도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공연 계획이
팬들하고의 소극장 공연의 약속이 있었어요. 꼭 가까이서 공연을 꼭 하겠다.
어떤? 네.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못 지키다가 오월 달에 이제 말에 이십일 일부터 이제 해서 다 마쳤고요.
네. 네.
이번에 지키게 돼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뿌듯하고 공연장에 돌아다니면서 기타 치면서 노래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음.
그 안에 객석을. 그래서 너무너무 가까운 느낌이 더 좋았던 것 같고요.
네.
자주자주 소극장에서 좀 만나 뵙고 싶어요. 네.
네. <laughs> 네. 이 프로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되게 많은 나라에 방송이 된대요.
네.
그래서 전 세계에 계신 선배님의 팬분들께 이제 인사 한 말씀. <laughs> 아, 부끄러우시겠지만 그래도 <laughs>
전 세계 제 팬을 통틀어 가지고 한국 말고 글쎄 한, 한 스무 분이 안 계실 것 같은 예, <laughs> 예상인데.
아예 아닙니다.
아, 그분, 아, 근데 한 분의 팬이라도, 어, 팬인, 팬은, 팬은 팬이니까요.
<laughs>
네.
네, 네. 한마디만 해주셔도 정말 큰.
이거 누가 보고 계실래나. 네.
<laughs>
어, 제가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멤버이자, 네, 그 리더로서 또, 또 잠깐의 어떤 외도라고 할까요? 솔로 앨범을 제가 냈는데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네. 마이 발렌타인 그리고 아일랜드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어, 열심히 공연장과 그리고 뭐 많지 않겠지만 방송에서도 매체에서도 여러분들을 만나는, 네, 그런 기회를 저도 갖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잘 부탁, 잘 부탁드립니다.
Do not miss next week's K-Jukebox with me, Jinju.